김가은이와 원숭이의 서울시티 ABC 탐험입니다. Apple은 사과이고 ant는 개미라는 이름이 또 있어요. 가은이가 원숭이한테 사과를 받는 모습을 개미들이 보고 있어요. Bus는 버스는 같은 이름이고 balloon은 풍선이라고 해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풍선을 들고 서울 시내 버스를 타고 있어요. Cat는 고양이이고 car는 자동차입니다. 가은이와 원숭이가 자동차 앞에서 고양이를 쓰다듬고 있어요. Dog는 강아지이고 드럼은 북입니다. 가은이와 원숭이가 강아지와 함께 북을 치고 있어요. Elephant는 코끼리이고 egg는 달걀입니다. 가은이와 원숭이가 코끼리 앞에서 달걀을 들고 있어요. Fish는 물고기이고 flower는 꽃라는 이름을 또 갖고 있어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꽃밭에서 물고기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Giraffe는 기린이고 gift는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가은이와 원숭이가 기린에게 선물을 주고 있어요. Hat는 모자이고 horse는 말입니다. 가은이와 원숭이가 모자를 쓰고 말과 함께 있어요. Ice cream은 아이스크림이고 insect는 곤충이는 영어 이름을 갖고 있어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곤충을 관찰하고 있어요. Jelly는 젤리이고 jaguar는 재규어라는 같은 이름입니다. 가은이와 원숭이가 젤리를 먹으며 재규어를 만나고 있어요. Kite는 연이고 캥거루는 캥거루라는 같은 이름이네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연을 날리며 캥거루와 놀고 있어요. Lion은 사자이고 leaf는 잎이라는 비슷한 이름입니다. 가은이와 원숭이가 잎을 들고 사자와 함께 있어요. Monkey는 원숭이이고 moon은 달이라고 불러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달을 바라보는 장면. Nest는 둥지이고 night는 밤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밤 가은이와 원숭이가 둥지에서 쉬며 밤 하늘을 보고 있어요. Owl는 올빼미이고 orange는 오렌지라는 같은 이름을 갖고 있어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올빼미와 오렌지를 나누어 먹고 있어요. Penguin은 펭귄이고 piano는 피아노라고 같은 이름을 갖고 있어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펭귄과 함께 피아노를 치고 있어요. Queen은 여왕이고 quill은 깃털펜이랄라 불리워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여왕과 깃털펜으로 글을 쓰고 있어요. Rabbit는 토끼이고 rainbow는 무지개라고 불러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토끼와 무지개를 보고 있어요. Sun은 태양이고 snake는 뱀이라고 불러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태양 아래에서 뱀을 만나는 장면. Tree는 나무이고 tiger는 호랑이라고 불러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나무 아래에서 호랑이와 함께 있어요. Umbrella는 우산이고 unicorn은 유니콘이고 같은 이름이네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유니콘과 함께 우산을 쓰고 와요. Violin은 바이올린이고 volcano는 화산이라고 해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바이올린을 연주하며 화산을 보고 있어요. Whale은 고래이고 waterfall은 폭포라고 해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폭포 앞에서 고래를 보고 있어요. Xylophone는 실로폰이고 X-ray는 엑스레이라고 같은 이름이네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실로폰을 치며 엑스레이를 보는 장면. Yak는 야크이고 yarn은 실타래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실타래를 가지고 야크와 놀고 있어요. Zebra는 얼룩말이고 zipper는 지퍼라고 같은 이름이네요. 가은이와 원숭이가 얼룩말과 함께 지퍼를 열고 있어요.